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라즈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바닥 딛고 있죠. 시장 폭락과 비교하면 이 대비적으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벤트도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단타하기 좋아한다 라고 한다면 요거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물려 있으신 분들도 잘만 이용한다면 단기적으로 본전까지 빠르게 갈 수 있다. 그냥 꼭 여기 발이라도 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눈앞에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바로 백 퍼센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떨어진 종목들 하나둘씩 급등하고 있다 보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릴게요. 우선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제가 바라는 건 한 가지입니다. 이 오백만 원 드리는 것 중에 이백만 원은 원하는 데 쓰세요. 물타기를 하시던 불타기를 하시던 맛있는 거 먹는데 사용을 하시던. 대신에 삼백만 원은 제가 텔레그램 안내해 드리고 종목 하나 드릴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그널 안내 드리면 남은 삼백만 원 신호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최근에 어땠는지를 보도록 하면 십일월 칠일 제가 유니스왑 여러분들께 들어가셔라 안내 드렸잖아요. 이후에 그대로 어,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급등 나오기 시작했죠. 이것까지 먹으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혼자서는 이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요렇게 완성을 시킬 수 있거든요. 멋지게 시장을 한번 뒤흔들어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황으로 현재 코인 시장 밀고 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전에 플라즈마의 기대감을 키웠던 내용이 뭐였습니까? 코인베이스 상장 로드맵에 포함이 되었다라는 부분, 요것 때문에 잠깐 꿈틀거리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잖아요. 근데 십삼 일이면 저번 주란 말입니다. 한데 지금 같이 포함이 되었던 톤부터 어떻게 되고 있다? 상장된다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차례는 우리가 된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단 한 번도 최근 일 년 동안 상장 로드맵 포함되고서 상장이 안 된 경우가 없었거든요. 그걸 생각을 했을 때, 아, 빠르면 이번 주에 플라즈마 코인베이스에서 상장이 될 거고 늦어도 다음 주면 무조건 결과가 나오겠구나. 당장 일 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미국 일 등 거래소에 이렇게 등장을 한다. 상장빔 크든 작든 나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미국 일 등 가장 이 관리가 까다로운 곳에 검증을 받았다. 이외에 다른 해외 거래소의 추가 상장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묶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주구장창 억눌려 왔던 이십일선 이번에는 돌파할 수 있다. 자연스럽게 파동이 크든 작든 나오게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 근데 여기를 맞고 떨어지면 여기가 단기 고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대로 돌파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요 구간을 뚫었을 때 추세가 잡히는데 근데 얘는 올라간 전적이 없잖아요. 그러면 위로 올릴 수 있는 힘이 또 응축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상 이상의 파동은 이때 나오게 된다. 쭉 밀고 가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로 전 세계 삼 등을 차지하면서 장사를 잘하고 있는데 가격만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거에 대한 평가 올라가면 얘는 좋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린 이걸 알았다면 인정하고 이걸 최대한 먹자라는 자세로 쭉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 플라즈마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장 핵심이 되는 거 전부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어찌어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영상 초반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자 지원금부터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이거 뭐 엄청 크진 않아도 이용하면은 조금 더 비중 키우며 여기 올라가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을 텐데, 어? 요거 그대로 하면 되는데 한 걸음 모자라서 못 먹으면 너무 아깝지 않겠습니까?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정 못하겠으면 따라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자금은 물론이거니와 이용해서 물타기나 자료 어떻게 봐야 되는지 싹 도움드립니다. 그대로만, 정 못하겠으면 진짜 이대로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결과물 잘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성과가 보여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오백만 원 안 받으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미 다 다른 구독자분들은 받고 있으십니다. 망설이고 있는 여러분들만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얼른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제가 여기서 계속 원하는 건 뭐라고요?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내 드리면 일단 받으신 오백만 원 중에 이백만 원은 원하시는데 쓰시더라도 남은 삼백만 원은 제가 시그널 드리면 그걸로 이렇게 따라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내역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크게 또 한번 먹을 수 있었거든요.
함께라면 이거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을 함께 멋지게 이겨나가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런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시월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월 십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시월 십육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시월 십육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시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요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다섯 개 나가서 다섯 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네, 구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시월 이십칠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생활 때문에 어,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